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9시 울산 뉴스입니다. 6일 지방선거 공식 후보 등록이 시작됐습니다. 그 첫날인 오늘 울산시장과 구청장 등 대부분 후보들이 일찌감치 등록을 마치고 본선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공웅조 기자가 보도합니다.
공식 후보 등록 첫날 울산시장에 출마한 국민의힘 김두겸, 더불어민주당 송철호 후보가 모두 등록을 마쳤습니다. 등록을 마친 후보들은 저마다 울산의 미래를 책임지겠다며 유권자들에게 한 표를 호소했습니다.
울산은 지금 매우 어렵습니다. 다시 한번 젊은 도시, 잘 사는 울산을 저 김두겸이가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앞으로의 4년도 시민 여러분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 송철호가 일하면 격이 다릅니다. 울산을 우뚝 세우겠습니다.
남구청장과 중구청장 후보, 울산시의원과 구군의원 출마자들도 이른 아침부터 선관위를 찾아 후보로 등록했습니다. 후보자로 등록한 사람은 오는 19일부터 본격적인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선관위는 불법 선거운동에 대한 집중 단속에 들어갔습니다.
온라인상에서의 각종 불법 선거운동이 벌어지고 있고 그리고 허위사실 유포와 그리고 비방 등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모니터링 실시하겠습니다.
지방선거 후보들의 재산과 병역, 전과, 납세 정보는 중앙선관위 홈페이지와 선거정보 앱에 공개돼 있습니다. 6일 지방선거 사전투표는 오는 27일과 28일 이틀 동안 진행됩니다. KBS 뉴스 공조입니다.